4번 부대 5번 부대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5번 부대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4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찾으셨나요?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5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4번 4번 부대
일하러 갑니다요.
1번 4번 부대 4번 5번 4번 5번 4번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4 5번 1번 부대 4 5번 부대 1번 4 5번 부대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1번 4 5번 부대 1번 4 5번 부대 1번 부대 4 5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 5번 부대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5번 부대 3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부대,
찾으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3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2번 부대, 어서 빨리. 4번 1번 2번 부대, 1번 4번 5번 부대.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4, 5번 부대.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1번 2번 부대. 4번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4, 4번 부대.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4번 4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4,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4번 부대. 4번 부대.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부대.
말씀하세요.
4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열심히
4, 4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1번 부대, 4, 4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부대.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2번, 1번, 2번, 4번 부대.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김시민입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얘들아 서둘러라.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결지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건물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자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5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5번 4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박재우가 돌아왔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부대,
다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박재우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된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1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말씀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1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알겠습니다.
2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제가 필요합니까? 제가 필요합니까?
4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살려주세요. 이것 좀 보시라고요.
1번 부대. 2번 부대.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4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 남아도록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지대가 폭발해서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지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1번 부대.
호랑이나 잡아볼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나요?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갑니다요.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지대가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알겠습니다. 김시민님 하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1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나요?
이것 좀 보시라고요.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사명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1번 부대.
삼가시기 바랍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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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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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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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1번
부르십시오. 말씀하세요.
1번 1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유성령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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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지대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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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뢰가 폭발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